트위치 드롭스 이번에는 음, 팔월, 아, 십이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공식 방송 한 시간 보면은 산타 상자 하나 주고,
Let's get to it.
트위치 챌린지로 최종 보상은 딱히 끌리는 건 없고. 넬슨도 참 안 보인다. 얘도 판금 먹어서 그런가? 칠 티 랭전 솔직히 넬슨 탈 바엔 그나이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. 장갑 좋고 화력 나쁘지 않고 어뢰 있고 기동 좋고 대공 좋고. 저 칠 티 랭전 할 때 무조건 그나이 탔습니다. 저는. 시노프도 그 갑판 이십오라서 생각보다 잘 털려. 오버매치. 내 랭전 기록 보자. 그나이 스물네 판 평딜 구만 천에 승률 칠십 퍼센트. 빠이빠이. 근데 넬슨도 방어력이 여, 여기까지는 안 좋아요. 딱 이 함수가. 여기서부터는 삼십이라서 자탑 잡히면 좋습니다. 애들이 못 들어. 경순들이. 근데 너 내 뒤인 거 맞냐? 매출이 콜로라도. 콜로라도 킹조지? 아니 근데 무사시는 솔직히 재앙이지. 그건 그냥 교통사고 났다고 봐야 돼.
All stations, concentrate fire on that target.
그거는 초전함을 데리고 와도 딜을 넣은 게 되, 되는데. <laughs>
All stations, concentrate fire on that target.
아키즈키야 그건 잡을 수 있지 인간적으로. 얘 집탄이야? 그냥 일반 전함. 놓친 거야? 진짜로? 어 그럼 안 되지. 로드니는 언제 나올까? 걔도 팔 tier로 나올라나? 아니면 대공 떼고 칠 tier? 뗄 대공이 있긴 한가? 생각해보니까.
Concentrate Fire on that enemy warship.
얘 시그마가 그리 높았어? 일 점 팔이나, 아, 이 점 영이나 돼? 아사시오. 아, 다행이다. 라인에 아사시 없어서. 프로 잡나 황해? 아니네. 라인 개 터졌네 여기. 이게 발이 느린 전함이 이게 불편해. 하루 종일 가야 돼. 라인 저쪽이 밀리면. 영차 영차. 함장님의 팁을 공유해주세요. 항공모함편. <clears throat> 영차고 나발이고 저희 다 좆된 것 같습니다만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시그마 인게임에선 못 보고 서드파티 사이트 가야 돼요. 어, 백이 밀리미터면, 아, 피지가 백십이 밀리미터인가? 그거 소수전 패왕입니다. 제 리뷰를 보시면 됩니다. 절대 광고 아니고요. 보시라는 겁니다. 근데 문제는 그 tier가 이제 항공모함이 제일 많은 tier라는 거죠. 대공 강화가, 아, 대공방어가 아예 없는데. <laughs> 그 사소한 찐빠만 극복하면은 뭐 나름 괜찮은 전함이에요. 야, 리얼 아키즈키 캡하게 두는 건가 쟤네? 진짜로? 스팟 안 띄우면 우리 다 죽어. 야, 십 퍼센트 빨라져도 이십칠. 헤헤헤.
근데 슈레더 못 탈 만큼 쓰레기는 아니에요, 솔직히. 피탄 활용을 해야 되긴 하는데 그 노력을 기울일 바엔 이제 내가 딴 거 탄다는 거지. 옛날 그 제 채널에 그거 있거든요. 그 에기르 부포 패왕 시절 영상? 그거 보시면 지금 슈레더가 얼마나 억까당했는지 알, 아실 겁니다. 그때 걔 집탄이 뭐였, 뭐였냐? 그래프 분산이었나? 그것도 하드 뒤지다가 나와서 올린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
Affirmative.
그때 참 재밌었지. 그때는 이제 함장 스킬로 사거리 늘릴 수도 있었고 리얼 책임 없는 쾌락. 얘네 여기서 뭐 한 거지?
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strategic target. Affirmative.
스팀 아직 그거 연동 안 돼? 언제 고쳐주는 거야 그거는? 좀 문제가 복잡하다고는 했었는데 그거 한국 계정만 안 된다. 아 근데 저기 너무 무력해, 무력한데 이번 판? 우전리 고폭탄 버틸만해. 그게 그 욕 때문에 굉장히 얽혀있던데.
Torpedoes to port.
이불 시타 털릴까? 음, 어림도 없고. 야, 집탄 되게 깔끔하게 간다.
호! 삼불. 아, 불 껐네. 이십 초, 이십 초 뒤에 보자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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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하하하. 자, 쟨 죽었고. 난 이런 전함이 건조됐다는 게 신기해.
Our team has taken the lead.
이걸 뺐네. 내가 다 잡았네, 그죠? 요. 예? 슈퍼 수리반이라니까.
We destroyed an enemy cruiser.
십만 딜은 못 갈 것 같은데. 어, 이거 부둣니가 황해 캡 저지하면 모른다. 힘내, 부둣니. 캡 저지해. 네! 죽지마! 죽지마, 죽지마, 제발. 캡 저지 한 대만 맞춰.
Victory is in sight.
아니, 바보야. 탄속 빠르잖아. 왜 못 맞추지? 황해를? 아씨, 불 안 났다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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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, 불, 이불 난대요, 이미? 아, 맛없어졌어. 아, 아크. 바보 같은 콜로라도 나한테 딜 안 주고. 아, 이거 내가 불 붙여놨는데.
Victory is in sight.
아, 십만 딜 못했네. 까비 아깝소.
우리 구축함이 너무 잘했다. <laughs> 적당히 죽어줘야 되는데. 근데 나 여기엔 탄종 변경을 찍었네. 아, 근데 넬슨 철갑탄도 나, 나름 쓸만합니다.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, 아니에요. 십사 불 이 등. 야, 칠 티어, 칠 티어, 칠 티어, 칠 티어, 칠 티어, 팔 티어 뭐냐? 얘네 둘. 콜로라도 육만 칠천, <laughs> 그냥 육만 사천 딜.